안녕하세요. HERO 역사연구의 이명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상하이 낭만신디입니다.
신디씨, 오늘 상하이 고고 화동 고고 첫 번째 시간인데 이번에 어디를 다녀오셨나요?
네. 네. 제가 상하이에 8년 거주했잖아요. 근데 아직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녀왔습니다.
궁금한데요. 신디씨가 직접 촬영하신 영상을 우리 같이 한번 보면서 어떤 곳을 방문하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상하이 고고!
화동 고고!
이 길이 쓰촨 베이루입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은 날이네요.
루쉰공원에 다녀오셨군요.
네, 우리나라 분들에게는 홍커우 공원이라는 이름으로 더 익숙하죠.
루쉰纪念馆, 루쉰 공원이라고 적혀있네요.
자, 그럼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메이위엔인가요? 맞네요. 오, 드디어 들어가는 건가요? 15위안 입장료 내고 들어가면 됩니다. 와, 이곳 중국 땅 상하이에서 우리 윤봉길 의사를 만나 뵙다니, 와, 감회가 새롭네요. 이날 여기 올라가는데 와, 갑자기 마음이 울컥하는 거 있죠? 이상했어요, 기분이.
기념관 입구 쪽에 보니까 윤봉길 의사의 생애에 대해서 잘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신디님, 어떤 게 기억에 남았습니까?
윤봉길 의사 의거 전에 김구 선생님과 같이 찍은 사진이 있잖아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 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 들었어요. 심지어 좀 울컥하기도 했어요.
저도 사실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신디 씨와 같은 느낌이 들곤 해요. 아마도 김구 선생님은 윤봉길 의사에게 고마운 마음과 그리고 또 미안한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고뇌에 찬 김구 선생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저도 사실 그 사진을 볼 때마다 매번 가슴이 뭉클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윤봉길 의사의 의거는 많은 중국인들을 감동시켰는데 심지어는 당시 국민당 정부의 장제스는 중국의 100만 대군도 하지 못한 일을 조선 청년이 해냈다고 우리 윤봉길 의사의 의거를 아주 높게 평가하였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중국 내 우리 독립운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계기가 되었죠.
네, 맞습니다. 이거 너무도 유명한 일화라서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그 전에 김홍일 장군과 다른 중국인 한 분이 같이 사진을 찍은 게 있던데 혹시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당시 우리 독립운동가 김홍일 장군은 중국군에서 활약을 하고 계셨죠. 각종 병기와 탄약을 관리하는 병기창이라는 곳에 계셨는데 바로 그때 샹차오도라는 중국인이 김홍일 장군을 도와서 폭탄을 만들어주죠. 이 두 분의 사진은 신디 씨가 다녀온 기념관에 설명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기념관 안에는 윤봉길 의사 순국 당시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좀 무겁더라고요.
네, 일제는 신디 씨가 봤던 그 형틀에 윤봉길 의사를 묶어서 무릎을 꿇린 채 총살을 가합니다. 오전 7시쯤 순국하셨다고 알려져 있는데 당시 윤봉길 의사의 의거로 일제 사령관이었던 시라카와 요시노리 대장이 죽게 되는데 공교롭게도 그가 죽은 시간이 오전 7시쯤이었다고 합니다.
아, 똑같네요.
네, 이를 비춰볼 때 일제는 일종의 보복 행위를 한 것이 아니냐는 그런 견해가 학자들 사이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윤봉길 의사의 유해를 근처 묘지관리소 옆 통로에 암매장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맞습니다. 윤봉길 의사의 유해는 그리운 가족과 고국의 품에 가지 못하고 순국지 인근에 암매장되었죠. 광복 이후 1946년 유해를 모시고 와 지금의 서울 효창원에 안장되어 계십니다.
네, 저도 나중에 한국에 가면 꼭 한번 들르겠습니다.
자, 그럼 루쉰 기념관으로 이동해 볼게요. 루쉰纪念馆, 아, 여기였구나.
제1 전시관에 보니까 생명의 길이라는 주제로 전시가 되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쉰의 대표적인 소설 아큐 정전에 대한 내용이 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루쉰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는 곳이라서 많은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봤으면 좋을 듯 싶습니다.
루쉰무, 노신의 묘가 있습니다.
루쉰의 묘는 원래 다른 곳에 있었는데 나중에 이곳 루쉰공원으로 이장을 해오게 됩니다. 이장을 해온 뒤에 홍구공원이라는 이름이 루쉰공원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던가요? 역사의 한 조각을 또 여기 와서 보고 배우고 느끼고 갑니다. 여기 오길 정말 잘했어요. 여러분도 상하이 오시면 여기 꼭 한번 들르시기 바랍니다.
신느님?
네.
네, 이번에 루쉰공원에서 두 명의 영웅을 만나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루쉰공원이 한국과 중국 모두에게 의미가 있는 장소라는 것을 이번에 알았고요. 특히 윤봉길 의사의 의거가 한중 양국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고요. 사실 제가 찾아갔던 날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 다시 보니까 너무 뿌듯합니다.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우리 독립운동 역사가 숨어있는 곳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좋죠?
신디님, 그럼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네? 네.
자, 상하이 고고!
화동 고고!